아, 네. 오늘도 넷플릭스 전도사, <laughs> 넷플릭스 뭐 전도할 필요는 없지만, 예, 넷플릭스를 통해서 또 영화 한 편을 재밌게 봤던 경험이 있어서 그 부분을 얘기하려고 오늘도 방구석 라디오 시작해 보겠습니다. 썸네일에는 이제 연애 빠진 로맨스라는 영화 제목을 표시했는데, 제가 영화보다 어떻게 보면은 이 여자 배우 전종서라는 분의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서 이 얘기를 해볼까 해요. 예, 저 넷플릭스로 보기 전에 전 종종 영화관을 가서 보곤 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버닝이라는 영화가 상영이 될 쯤이었어요. 이제 이창동 감독이시고, 그때 전종서 배우의 이제 데뷔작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영화 자체는 뭐랄까 쉬운 영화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재밌게 봤다라고 하긴 그렇고 뭔가 묘한 느낌의 영화였습니다. 마지막 결말도 신기하기도 했고요. 배우들의 연기 뭐 훌륭했고, 뭐 아무래도 유아인 씨 그리고 스티븐 연 같은 경우도 뭐 훌륭했지만 전종서라는 배우가 상당히 독특하게 다가왔어요. 인상이 그 뒤로도 아무래도 다른 대중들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좋은 인상을 받았던지 이제 전종서 배우의 어떤 캐릭터도 확실히 이제 그 희소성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인기 많았죠. 지금 드라마도 여러 작품 찍으셨고 특히 영화도 몇 편 나왔는데, 버닝 이후로 제가 봤던 영화가 넷플릭스로 올라와서 제가 보게 된 게 이제 연애 빠진 로맨스, 그리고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발레리나라는 작품을 두 개를 봤는데, 저는 아무래도 재밌게 본 거는 연애 빠진 로맨스였습니다. 제 영화 보는 그 이게 깊이가 그렇게 깊지 않아서 가벼운 로맨스물로 잘 봤던 것 같아요. 예전에도 이제 쇼츠로 연애 빠진 로맨스 주요 장면들이 종종 올라와서 그거 덕분에 저거는 한번 봐서 보고 싶다 했는데 마침 넷플릭스로 올라오니까 이제 봐야겠다 해서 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제 남자 배우 손석구 배우가 굉장히 유명해진 상태였고 해서 그 두 분의 작품이 굉장히 잘 보게 됐는데, 흥행 면에서는 그렇게 큰 흥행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쇼츠로 굉장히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타나서 그 연애 빠진 로맨스가 많이 화두에 오른 건 같아요. 그리고 전종서라는 배우의 매력이 많이 잘 드러났던 영화인 것으로 보여졌고요.
그렇게 제일 봤고, 발레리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랄까 액션 영화긴 했는데, 예, 저는 그냥 저냥 킬링타임용으로 잘 봤습니다. 연애 빠진 로맨스 때의 그때보다는 그렇게 큰 느낌은 안 하는데 전종서 배우가 나왔구나 해서 예전부터 기다리다가 보긴 했습니다. 예, 그다지 뭐 추천드릴 만한 작품은 아니고 넷플릭스 가입되어 있다면은 저는 연애 빠진 로맨스 안 보셨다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종서 배우가 뭐 드라마에도 하나 최근에 나오고 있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지금은 저는 네, 넷플릭스 아니거나 뭐 영화관 상영이 아니면 또 챙겨보진 않고, 또 드라마는 영화보다 더 보기가 힘든 게 이게 한 1시간가량 이상 되는 에피소드를 막 한 10개 회차 이상 봐야 되니까 아무래도 유튜브 10분, 15분짜리 영상에 중독돼 버린 나머지 진짜 많은 장시간 시간이 들여지는 영화나 드라마는 좀 보기가 힘들어지는 게 있더라고요. 참, 예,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도 종종 넷플릭스에서 좋은 작품으로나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나오는 거 있으면, 예, 그 부분을 잘 활용해서 저도 돈을 낸 만큼 뽕을 뽑아 먹기 위해서 가끔씩 이제 방구석에서 넷플릭스 본 영상들 있으면 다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기회가 되면. 근데 글쎄요, 제가 영알못이라서 <laughs> 영화 잘 모르는 입장이고, 저는 또 영화에 대해서 크게 이게 좀 팝콘처럼 보고 끝내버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번 노력해봐서 또 뻘소리를 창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